자, 오늘은 꺽지 낚시 왔습니다. 진짜 이곳은 삼촌이 가장 좋아하는 계곡이잖아.
이쁜 게
전국 어디를 다녀봐도 이렇게 멋있고 예쁜 계곡은 본 적이 없습니다. 자, 이곳에서 꺽지 잡아가지고 진짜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 와, 근데 좀 바람이 부네요 오늘.
더 좋은 것 같아.
시원해 지금. 자, 바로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꺽지 낚시 채비는요, 일반 루어대에 요 스피너. 요게 해가 떠야 잘 잡히는데 지금 구름이 많네. 그래도 잘 잡아내는 거 보여드릴게요. 해 떴어, 해 떴어.
지금이야. 삼촌 첫 캐스팅에 못 잡은 적 거의 없잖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닌가? 아니다, 아니다.
오, 잡았네.
잡았어. 자, 첫 캐스팅.
와, 못 잡은 적 없어, 첫 캐스팅에 맨날.
삼촌은 첫 캐스팅에 강하지. 자, 바로 진짜 오늘은 타작이에요, 타작. 컨셉이 타작. 진짜 많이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두 번째 캐스팅. 아, 저기가 아닌데 내가 던지고 싶은 데가. 아, 제대로 떨어졌어. 야, 해 떴다, 해 떴어. 지금 잡아야 돼. 아씨.
어떡해.
해보자.
잡을 수 있어? 어, 됐네, 됐네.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더 빨리! <laughs> 진짜.
안 돼! 가지마!
어? 아씨. 안 돼, 안 돼.
어디까지 가? 삼촌 포기해.
그래, 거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예!
잡았다. 유후. 오, 크다, 크다. 우후. 우후. 잡았어. 아, 이거 어디다 두지? 고기통이 없는데? 여기다. 야야, 어디가, 어디가. 모자 어디가 또. 잡았어, 큰 거. 사이즈 좋아.
모자 빠뜨린 보람이 있네.
자, 훨씬 크지.
오, 얘가 훨씬 크다.
아, 모자 빠뜨려서 잡았네요.
포인트를 알려줬군.
얘 딱 건지고 거기서 바로 캐스팅하니까 얘가 나왔어. 두 마리째. 따라오는 게 없다. 한 번씩 더 던지고 포인트 이동.
와, 크다.
사이즈 좋지?
왜 혼자만 잡아?
난 현지인이잖아.
부럽다.
자, 세 마리째.
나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우후. 어휴, 낚싯대를 막 끌고 가. 탈탈거려 진짜. 어, 잡았어, 잡았어. 자, 아니 멀리서.
혼자 다 하네.
네 마리째.
내가 못 잡는 이유는 삼촌이 잘 잡아서야.
아니야, 너도 할 수 있어. 왔어. 자, 다섯 마리째요. 왔어. 어우, 크다.
힘써, 힘써. 오, 사이즈 좋아. 여기서 4마리째
5마리째 내가 잡는 거야.
왔어. 너 개시 좀 해라.
아니, 나
그래도 나 한 6, 7마리 잡을 때 한 마리 잡아야지 그래.
자꾸 삼촌이 버리고만 보이는데 놔주니까 그래.
아니 그러면 개척을 해.
몇 마리째야?
<laughs> 몰라 몇 마리째인지. 빨리 한 마리만 잡아봐, 한 마리만.
김승희 빵마리째. 아니, 꺽지 낚시 원래 이런 낚시 아닌데.
어?
몰라! 나 꺽지 낚시 안 해. 꺽지한테 삐졌어.
드디어 잡았어. 야, 크다, 야, 근데. 와.
작고 귀여운 꺽지. 이렇게 작은 거 어떻게 잡았지? 야, 진짜.
잡았어.
현지인 클래스다, 현지인 클래스.
뭐라고?
<laughs> 현지인은 다르다.
그지?
나 3마리 잡을 때 혼자 몇 마리 잡은 거지?
모르겠어.
<laughs> 10마리 혼자 거의 잡은 거 아니야?
10마리나 될래나? 한번 볼까요? 지금 몇 마리인가?
나 2마리 방생하고 거기에 내 거 1마리 있어. 나머진 다 삼촌 거야.
몇 마리냐?
한 마리,
한 마리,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마리밖에 안 되네.
삼촌 9마리 잡았네, 혼자.
이거 한 시간이면 잡는 거 아니야, 이거?
우와. 나와 삼촌의 빈부격차야, 이거.
몇 마리 더 잡고 바로 들어갈게요.
<laughs>
둘이 먹을 건데 뭐. 지금 신상 일로 와라.
몇 마리 더도 삼촌이 잡아야 될 것 같은데, 거의.
이제 금방 잡지. 지금 이제 저녁 때가 됐거든요. 전문 용어로 피딩 타임이라고 하죠. 빨리 잡으러 가야지. 너는 좀 뭐 못 잡겠으면 좀 쉬어.
<laughs> 열심히 해도 못 잡고, 쉬어도 못 잡고, 똑같아.
어?
옆에 열심히 따라다닐게.
가자. 저 밑에 지금 입질 시간이 시작된 것 같아. 같이 가자. 자, 여러분, 계곡 꺽지 낚시는 제일 중요한 게 딱 한 가지 있어요. 낚시 실력이고 뭐고 필요 없어. 이런 바위가 있잖아요. 숨어서 해야 돼요, 이렇게.
<laughs> 아, 나 숨어서 했는데, 분명히.
너 맨날 숨어서 안 했어. 이렇게 해야 더 많이 잡을 수 있어요. 한번 저 밑에 가서 같이 숨어서 한번 해볼래? 잡나 못 잡나 진짜로. 가보자, 저 밑으로.
바로 걸렸잖아, 숨어서.
아니, 그거는 캐스팅 연습을 해줘야지.
잡았다!
잡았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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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숨어서 해야 돼! 도둑낚시 최고다!
봐봐, 숨어서 하니까 바로 잡지?
바로 스승으로 모시겠습니다.
괜찮아, 그 정도는.
숨어서 하세요. <laughs> 꺽지 낚시는 도둑 낚시네.
꺽지낚시 숨어서 하는 거지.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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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삼촌!
오!
안 숨어도 잡지, 이제. 아이, 우리 아저 고기나 빼주세요.
네네. 여러분 또 한두 마리 잡잖아요? 그러면 또 포인트 이동. 조금 또 해보다가 안 잡히면 또 이동. 이런 식으로 하면 더 많이 잡아요.
숨은 거야? <laughs> 아니, 그렇게 숨는다고 잡히는 게 너무 어이가 없어.
봐봐. 아, 떨어졌다.
잡았었어?
아,
여기 숨어서 낚시하고 있었어?
잡았어.
있어?
신겨루기, 신겨루기.
<laughs> 아이씨, 뭘 힘겨루기야.
오고 있어?
잡았지.
오, 사이즈 괜찮아, 얘는.
응.
놓친 거 아니야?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이. 10초 줄게, 너. 바늘 빼고 갈랜 봐. 안 그러면 우리가 같이 가야지.
10, 9, 8, 7, 6. 뺄 마음이 없는데?
그냥 같이 가야지.
<laughs>
어우, 좀만 있어, 이거. 자,
아, 하트 진짜 잘 잡는다.
마지막 꺽지. 가자, 이제. 먹을 만큼 충분히 잡은 것 같아요. 들어가서 매운탕 끓여가지고 한잔 해야겠어요, 오늘. 가자.
삼촌이 다 잡았네.
에이, 너도 몇 마리 잡았지, 왜.
고마워.
자, 방금 잡은 꺽지는요, 비늘 제거, 내장 제거, 아가미 제거까지 다 해줬습니다. 바로 매운탕 끓여가지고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 자, 양념장은 고추장 3수저, 고춧가루 3수저 반, 그리고 다시다. 맨 밑에 보면 다시다가 있거든요. 한 수저 반 이렇게 넣습니다. 물 요 정도 넣고, 자, 여기서 한 3분 정도만 불이 세니까 우려내 줄게요. 자, 양념이 다 우러났습니다. 감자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꺽지.
삼촌이 다 잡은 꺽지.
아, 이거 한 15마리 돼요. 자,
많다.
어이, 넘치는데 이거? 우리가 이렇게 많이 못 잡아서 항상.
나는 못 잡았어.
자, 이 상태에서 한 5분 정도 끓여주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다진 마늘 한 수저, 그리고 청양고추 한 개 반 정도 썰었어요. 그리고 바로 수제비.
배고파서 막 급해? <laughs>
아, 그래서 일부러 불 센다 내가 빨리 끓이는 거야. 수제비는 뭐 얇게 예쁘게 하시는 분들 많은데 저는 대충 떠요. 대충.
돌덩이처럼.
그리고 하기 너무 귀찮다 그러면 크게 이렇게 하나씩 해도 돼요.
아니, <laughs> 아니, 난 좋아.
그치? 이게 맛있다니까?
난 좋아.
감칠맛 나, 조그맣게 뜨면. 자, 여기에다가 미나리, 대파, 깻잎 넣어주고요.
3분 정도 끓인 다음에 후춧가루 약간 뿌리면 완성입니다. 자, 마무리로 후춧가루 약간 한번 저어주면, 자, 계곡 꺽지 매운탕 완성입니다. 자, 제가 먼저, 나 이거 삼촌이 잡았잖아, 그지?
당연히 삼촌 먼저.
어우, 보통 꺽지가 이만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오늘은 진짜 사이즈가
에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니야.
다 컸는데?
내가 좀 끌려갈 정도가 됐어야 되는데. 자, 여러분들도 꺽지 매운탕에 소주 한잔 하시죠. 짠. 꺽지 살을 한번 보여드릴까? 좀 요 정도 놓고, 수제비, 내가 좋아하는 깻잎, 미나리 좀 참어. <laughs> 여기다가 국물 궁금하시죠, 여러분? 진짜 맛있습니다. 여기 계곡이 제가 너무너무 아끼는 계곡이라서 고기에 비린내도 안 나. 진짜. 와봐, 와봐, 먹어봐. 자, 승희는 수제비 감자 많이, 꺽지 작은 거 하나.
내가 잡은 거 주는 거야. <laughs>
아이고, 요, 딱 좋다, 여기. 자,
딱 내 사이즈네. 내가 잡은 거다.
뭐라 그러셔도 할 수 없어요. 이런 식으로 교육을, 응? 시켜야지. 너무 못 잡았어.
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초반에 너무 헤맸어. 삼촌 포인트, 삼촌이 다 잡아간 포인트 다 줘가지고.
아, 이거 모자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어. 그게 그냥 확 뒤집어가지고 떠내려가는데.
아, 용서. <laughs> 그래도 나는 꺽지낚시 너무 재밌어. <laughs>
우리가 여기저기 많이 낚시를 다니지만 우리가 꺽지 낚시했던 계곡이 가장 이쁘지 않냐?
진짜 이쁘고,
저는 전국에서 거기가 가장 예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laughs> 절대로 공개할 수가 없어요, 거기. 그리고 그 근처에 사는 동네 형들한테 좀 맞아 죽습니다. <laughs> 진짜 쓰레기 천국 된다고. 그리고 안다 그래도 가는 길이 몰라.
너무 험해요.
험하고 거기 자체는 쓰레기가 없어. 떠내려온 거 빼고는 없어.
음,
상류에서나 떠내려온 쓰레기지 사람 흔적이 없어.
맞아요.
정말 토백이 현지인들만 여름에 한두 번 가서 낚시하는 데입니다.
물 너무 깨끗하고 너무 시원하고.
아, 진짜 너무 예뻐. 바위 자체가 너무 예쁩니다. 자, 생각해보니까요, 여러분. 제가 꺽지만 끓인 매운탕을 처음 먹는 것 같습니다.
그런가?
시골에 살면은 무조건 뭐 세네 가지 들어가잖아요. 잡고기 매운탕으로.
음.
아, 그것도 맛있지만 꺽지만 넣어서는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왜 그랬을까, 이걸?
근데 너무 맛있는데?
우리가 꺽지를 잡았을 때 뭐 다른 탕수어나 뭐 이런 요리를 했잖아. 구이나. 매운탕으로 한 번도 안 먹은 것 같아, 삼촌 생각에.
약간 바다 매운탕 플러스 민물 매운탕 느낌인데?
뭐 거의 고기 맛은 우럭하고 비슷하니까요.
음. 찐득하기보다는 좀 맑은?
민물 매운탕의 대표적인 매운탕 맛있는 고기가 있어요. 다 아시는 쏘가리, 미우기, 퉁가리, 꺽지, 새코미꾸리, 참마자.
와.
한 요 정도가 굉장히 고급 어종이다.
음.
먹어보면 또 확실히 달라요.
그리고 다 그것만 넣어서 끓였을 때 맛 다 다르다?
더 달라.
어.
이렇게 쫙 봐봐. 이 꺽지 기름이 뜬다니까.
응.
기름 자체가 또 다 달라. 그러니까 뭐 퉁가리나 미육이나 이런 거는 걸쭉한 맛에 먹는다.
와.
그리고 꺽지는 약간 승희가 표현했듯이 바다 매운탕 반, 민물 매운탕 반 그런 맛이 납니다.
응. 응.
진짜. 그냥 해장이라고 봐야죠.
가만있어. 한쪽 감자도 핵감자야? 왜 이렇게 맛있어?
내가 좀 큰 걸로 썰었다. 숟가락으로 이렇게 꺽지살을 긁잖아요. 이렇게 살이 나와요.
꺽지가 발라먹기 진짜 편한 고기 같아.
맞아.
<laughs>
다른 고기 발라 먹을 게 없어. 쏘가리 정도 빼놓고 그 다음으로 꺽지 아닐까.
음. 딴 거 다 으스러지게 뭐 하니까.
그냥 국물용으로 먹는 거지.
음.
아, 좋다.
아, 자 좋다.
오늘 또 이 매운탕이라니까 또 대기 탔네요.
<laughs> 지금 내가 뭐라는데 이모가 나, 아, 이모 막 꺾여야 돼. 빨리 먹어.
아, 식구들이 어느 순간부터 어종을 가리기 시작했어요.
맞아요, 진짜로. 요즘 왜 할머니, 할아버지 안 드시냐? 할 거예요 해도 드신다고 안 하시고, 그쵸? 쏘가리 장어 이런 거면은 또 좋아하시는데.
그거 안 드렸다면 삐지죠. 여러분, 꺽지 낚시 잘 잡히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진짜 정확한 정보입니다, 이건.
꿀팁 중에 꿀팁.
제일 중요한 거는 계곡 꺽지 낚시는 혼자 가셔야 돼요.
음.
둘이 가면은 서로 엇갈려 이렇게 가잖아요. 그럼 포인트 다 깨집니다. 그러면 1시간 정도는 입질을 안 해요. 거기 던졌던 데는. 두 번째, 숨어라.
이거 진짜 맞는 거 같아요.
꺽지도 우리를 보고 있다, 돌틈에서.
음.
숨어서 던지고. 그래야 그 두 가지를 지켜야 대물도 잡아.
음. 맞아요.
대부분 우리가 거기 가서 승희도 큰 거 잡았을 때가 혼자 있을 때야.
그리고 나 계속 작은 것만 잡았잖아. 저는 같이 하는 낚시를 좋아해서 혼자 하면 너무 심심해서.
그러니까 한 두 번 캐스팅은 따라와요, 꺽지도.
맞아, 맞아, 맞아.
세 번부터 안 따라와.
따라오는데 안 잡히면 너무 답답해.
그리고 눈에 보이는 꺽지는 잘 안 잡혀.
따라온 거 보인 거?
그리고 세 번째는 타원형으로 되는 이 스피너가 있잖아요.
스피너.
그게 회전을 하면서 와야 되는데 그게 낚싯줄에 엉켰나 안 엉켰나 감다 보면 티 나요. <laughs> 엉켰으면 물에 떠와요.
맞아요.
그 세 가지만 진짜 하시면은 초보분 아무분 누구나 다 캐스팅 몇 번 연습하고 하면 진짜 무조건 잡습니다.
이거 드실 수 있지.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중에서 혼자 가야 돼요. 예전에 삼촌이 예비군 훈련 끝나고 벌써 오래됐지. 거길 한번 갔어. 와, 진짜 이만한 꺽지만 30몇 마리를 잡은 거야.
진짜?
너무 커서 무서워서 다 방생했잖아.
<laughs> 아니, 그것보다 예비군 끝나고 거기 안 하는 게 더 무서운데.
아, 삼촌은 낚시를 그 정도로 좋아했으니까 서울 직장 생활할 때도요, 퇴근하고 <laughs> 잠깐 낚시하고 가고 그랬어요.
다들 예비군 끝나고 막 바로 집 가서 막 쉬지 않나?
그때 서울에 있을 때야, 직장이.
아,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그리워. 꺽지 낚시가 진짜 얼마나 재밌어요.
진짜 재밌어요.
그리고 매운탕은 여러분, 잡아서 바로 먹냐, 잡아서 며칠 있다 먹냐, 그 차이 엄청납니다, 진짜.
그거 진짜 커요. 진짜 커. 그리고 물고기가 깨끗한 곳에 사냐 안 사냐 그게 일바.
그리고 가끔 막 제 의견에 반발하시는 분이 있는데 지역마다 물고기 맛 다릅니다, 진짜로. 너 느껴본 이거.
진짜 달라요. 진짜 달라. 완전 달라.
바다도 달라.
어, 달라 달라 달라.
확실히 서해 놀래미보다
응.
동해 최전방 놀래미가 더 맛있어요, 진짜로.
응.
뭐 아니라시는 분 제 개인 생각이니까. 근데 진짜 확실히 달라요.
수온도 있는 것 같고.
요 지금 밖에 대기 타갖고요. 요거는 같이 나가서 가족분들과 함께 먹어야 되거든요. 오늘은 여기서 막잔하고 다음번에는 그 계곡으로 구멍치기 갈 생각이에요. 한 2년 동안 안 한 것 같아요.
오, 좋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것 같다. 근데 삼촌이 먼저 모자 때문에 내려가서 던지니까, 어?
맞아.
아, 이거 조금만 더 먹고 가야지. 그래서 삼촌이 좀 더 잡은 것 같아.
그래서 물에 막 첨벙첨벙 첨벙 막 들어갔잖아.
승희도 잘 잡거든요. 시우 빼고. 아, 시우는 진짜 그거 갈 때마다 못 잡았어.
그 삼촌이 한번 싹 풀고 간 자리를 내가 또 하니까 이게 잡혀?
그러면 포인트가 깨져.
삼촌 때문이야. 삼촌 욕심쟁이야.
그럼 다음에 네가 선두, 내가 후미.
내가 선두할게. 오케이.
그 대신 물에 첨벙첨벙 대지 마.
아니 왜 삼촌 첨벙첨벙 됐잖아.
아, 나 모자 때문에 어쩔 수 없었잖아.
그 뒤로도 첨벙첨벙 됐잖아.
그거는 올라오는 길에.
<laughs>